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윤학의 생축.
하나, 둘, 셋.
어, 맞아. 그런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내가
아니야, 괜찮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부엌이든
어, 체크, 체크. 어, 체크, 체크.
갑자기
근데 우리 잘 자르고 있어.
살치살 시키지 않았어?
맞아, 맞아.
근데 내가 로드맵을 내가 짜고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됐어?
뭐라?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그거, 그거 찍어, 이거 찍어줘야지. 이거 기도하는, 기도하는 사진 찍어줘야 돼.
아, 사진이야? 그럼 영상 잘라? 끊어?
아니, 어, 잘라줘.
데이터랑 경험이랑 다 불렀네.
아니야, 그냥 혼자 가는 게 편해.
그래서 나도 이번 생일 혼자 보내잖아.
하나, 둘, 셋.
응. 오늘 예쁜 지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윤혜 생일 축하합니다.
파티 번외. 너무 추워서 옆 건물 <laughs> 옆 건물 커피빈으로 피신했어요.
하지만 아이스.
지호는 아이스, 네.
아직 젊어서 아이스.
저는 얼주가 탈퇴해서 싸바 시켰어요.
Oh my god.
리스?
안심은 레어 정도로 익혀두시는 게 좋아서 처음에는 노릇하게 구워주시고 뒤집었을 때는 덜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좋고요. 진갈비는 얇아서 핏기만 없으셔도 드셔도 되는데 취향에 따라 익혀 드셔도 좋으세요. 마지막 관자는 고기랑 같이 드셔야 식감이 좋아서 일 분씩 양면으로 구우신 다음에 들었을 때 김이 많이 나면은 시치미 찍어서 고기랑 같이 구워주시면
하나, 둘, 셋. 예.
얘래 얘.
언니랑 함께하는 저녁 식사. 짱 맛있어. 짱 맛있어. 뭐야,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다.
고기 잘 구워주는 혜림 언니.
고기를 못 굽는 윤정이. 너무 예뻐. 좋겠다. 아, 너무 예뻐.
너무 너무 감동이에요. 지금 감, 너무 감동이라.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유튜브 영상 예뻐 지금. 진짜 예뻐.
얼굴 잘 예쁘지 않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윤학회 생축. <laughs> 우리 윤학회 생일 축하합니다. 유튜브가 나은 괴물. 네, 보세요. 축하합니다. 우.
이제 풀어도 될까요?
네, 신경 쓰지 마세요.
아예. 이게 마이포털인가 그거 아니야? 아닌가?
맞아. 메이크업 포털이.
나 여기 그 컵 하나 있는 거 같아.
아, 저 지금 그렇게 또 영상 찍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르면 돼.
아, 넣어주세요. 이거 꼭 넣어주세요. 이런 거 자르지 마세요.
너무 예뻐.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래.
뭐야.
어, 진짜 예쁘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이것 좀 구울게요.
네. 아, 죄송한데 어디 아프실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드시
이렇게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저 원래 달게 먹어요.
필라테스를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그래서 팔뚝살이 안 빠져.
아, 오케이.
네, 저희 원장님이 저보고 바닐라 라떼만 안 드시면 팔뚝살 빠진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먹, 네.
아, 제 피티 선생님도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왜냐면 저도 이만큼 늘 거라.
아니, 그래서 나는 커피빈 바닐라 라떼 제일 좋아해.
아, 그 뭔지 알아.
커피빈은 음, 러블리 윈터. 너무 예뻐.
왜 신경 쓰세요?
근데 패키징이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래.
완전 내 스타일이야. 언니가 왜 이거를 어, 했는지 어, 알 것 같아.
또 못 듣는다.
한 번에 뜯었거든요?
올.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야? 내일 여기다가 그거 노티드 먹으면 되겠다, 언니야.
아, 어, 똑똑하다.
아니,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엄마 불어줘. 아니, 불어줘야지, 엄마가.
왜 네 엄마가 불어? 네가 불어야지.
불어줘, 엄마 불어줘.
두루두두두두두두두두.
어, 그래, 그래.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간장에
요즘 서울 하더니만 다시 돌아와.
먹었어?
확실히 맛있다. 마늘 많이 넣어주세요.
네, 아까 마늘 한 번 넣었는데 조금 더 넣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랬나? 아니네.
감사합니다. 우와, 네.
이쪽으로 놓아드릴까요? 저희 초 켜드릴까요, 바로?
네. 네. 어, 어, 잠시만요. 아이고. 죄송해요. 이거 치워줘.
트레이 저 주시면 제가 치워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켜주시겠어요?
켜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시작. 생일 축.
아니야, 아직, 아직, 아직. 다시, 다시, 다시. 잠시, 잠시. 잠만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맞아? 어때?
응?
구도 맞아?
나 지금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자, 이제 후.
생일 축하해.
어, 받아도 돼요? 감사합니다. 와, 좋다.
생일 축하해, 언니.
혜림 언니가 준 케이크 토끼가 아직 살아있었어요. 그리고 이건 어제 언니에게 선물 받은 머그잔인데 여기에 커피를 담아서 케이크를 먹으려고요. 오늘도 저는 아바라. 저녁이라 숏 사이즈로 주문했거든요. 케이크에 초를 꽂고 음, 예쁘다. 어제 거 다시 재탕해도 너무 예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음, 안에 딸기가 들긴 했어. 음, 음, 음.
완성.
음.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싫어. 갱석보다 송장이나.
아니 소... 미안해요. 내가 생각이 짧았네.
맛있어요.
이시카와가 많이도 달아놓.
저는 원래 꼬리부터 먹는데 오늘 깜빡하고 머리부터 먹었어요.